문수살이여, 부처님의 가르침이 잊혀져가는 말세에 법화경을 설하려거든 남의 허물을 파헤치거나 경전의 허물을 들추어내서 말하지 말라. 오직 일심으로 이 설법을 인연으로 나와 중생들이 성불케 하소서하고 생각한다면 이것이 바로 공덕이며 자기를 안락하게 하는 공양이다. 또 문수살이여, 질투하고 교만한 마음 버리고 부처님의 깨달음을 구하여 수행하는 사람을 경멸하거나 욕하거나 그 사람의 장단점을 논해서는 안 된다. 그대는 성불 못한다고 말해 의욕과 불안을 주지 말라. 오직 일체 중생에게 괴로움을 없애주겠다는 큰 서원을 세우고 모든 부처님이 사랑이 넘쳐 흐르는 자상한 아버지라 생각하며 부처님의 아들로서 가르침을 설하라. 그리고 문수살이여, 이 법화경은 모든 여래들의 가르침 가운데 가장 뛰어난 가르침이므로 마지막에 설하는 바 내 항상 수호하고 함부로 열어 보이지 않았으나 그대들에게 설함이니 가장 높은 쾌락 버리고 법륜을 굴려 천만억겁 지나도록 사부대중 위에 설법하라.